안녕하세요. 오늘은 딸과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딸은 아직 자고 있고요. 저는 이제 후딱 우선 준비를 했어요. 이제 깨어서 이제 곧 이제 준비를 시키고 갈 거고요. 여기는 운서역에서 10분 거리 샤인 호텔이라고 해요. 아직 이 거리가 상이 좀 있어서 그런지 많이 알려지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인데 오피스텔을 이제 호텔로 일부 개조한 되어가지고 두 사람이 묵기에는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대도 한 5만 원대, 주말은 한 7만 원대, 가성비는 나쁘지 않고요. 여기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세탁기도 있고, 네, 세탁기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어서 아이와 여기까지 오기에는 다소 이제 10분 거리지만 30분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전자레인지도 있고 세탁기도 있기 때문에 갑자기 빨래하실 일이나 아니면은 아이한테 줄 음식을 바로바로 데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좀 어두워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화장실, 샤워기. 다 깨끗해요. 청결은 합니다. 바디워시, 샴푸 다 있고요. 휴지도 있고. 휴지도 여분으로도 있고요. 이건 전신 거울. 전신 거울. 그다음에 여기 싱크대. 그리고 중요한 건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숙소에 전자레인지가 있는 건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아이 데리고 어디 가시는 분들은 이 숙소 추천합니다. 물론 이제 운서역에서 10분은 걸어야 되지만 아이와 함께 걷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전자레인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메리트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원룸형 호텔이라서 여기는 냉장고, 여기는 옷걸이. 원래는 걸어가려고 했는데 보시면 안개 장난 아닙니다. 안개가 껴서 걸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사이언트 힐을 방불케 하는. 저는 이제 따님이 아직 자고 있기 때문에 따님을 깨우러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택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딸도 깨어났고요. 잘 일어나서 옷도 잘 입고 오늘은 피치공주를 입는다고 예전부터 약속했기 때문에 피치공주 옷을 입고 공항으로 갑니다. 나리타항공 웰컴 투에 마리오랑 피치공주가 있다고는 유튜브로 많이 봐서요. 아마 한울이가 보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럼 공항에서 안녕. 공항에 왔습니다. 짐을 이렇게 실어주셨어요. 맞아. 근데 빨간불이라서 아직 건널 수가 없어, 한울아.
근데 왼쪽 빨간 불은 건너가서 가는데.
그래?
저기 초록불을 남는데 노란 건데.
<laughs> 초록불 갑시다. 응. 하늘아, 앞에 가야 돼. 아니야, 그렇게 장난치면 안 돼요. 가요. 가자. 엄마 잘 따라오고 있지? <gasps> 사람이 엄청 많네. 우리 들어왔어요, 입국장. 입국장 들어왔어요 해야지.
지금kan 들어왔어요.
<laughs> 가볼까? 아, 힘들어. 오랜만에 공항이라 엄청 힘들었어요. 자, 가자.
나 이거 밟아.
밟았어?
아니, 밟을 것 같아.
밟은 것 같아? 왜? 괜찮아, 하늘아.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
밟을 것 같아.
밟을 것 같아? 아, 치마를 좀 짧게 해줄게요. 와, 이거 뭐야? 패밀리 센터. 어?
신발 보고 들어갔어.
아, 그런가? 아, 힘들어. 아, 아니, 잡성 수속만 했을 뿐인데 엄청 힘드네.
이건 안녕 한번 해봐. 안녕. <laughs> 힘들다고 저기 탔네. 신라 말고 저는 신세계로 갑니다. 신세계 면세점 있니? 여긴 어디야? 아, 신세계 면세점입니다. 신세계 면세점. 저는 그럼 물품을 사러 좀 이따 만나요. 예, 비행기 탄다. 국룰. 드디어 비행기 타러 왔습니다.
이제 비행기 타러 왔어.
자, 타요.
이제 비행기 타러 왔습니다.
짠.
오.
오. 아니요.
엄마 뒤로 가면 위험해요.
알았어요.
앞에 가요.
알았어요.
높다.
우와.
파란색 높은 비행기 타면 안 높.
우리 비행기 타러 갑니다. 아시아나. 아, 2층이라서 탑승구가 여러 개네요.
높다, 높아, 높다, 높아.
가자.
와, 도착했습니다. 지금 짐 찾으러 가고 있어요.
일본은 어디에 가?
여긴 일본이에요.
일본인데 마리오랑 좋아. 마리오랑 여행 가고 싶어. 약스.
원래는 도착해서 카사이로 바로 가는 버스를 타려 했는데
나도 내가 할래.
잠깐만 엄마가 설명 좀 하고.
내가 들고 싶어. 알았어.
비행기가 연착이 돼서 너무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서 원래 12시 45분 카사이 직통 버스를 타야 되는데 나리타에서 못 타가지고
엄마 이것 좀 마시기. 왜요?
도쿄역을 갔다가 거기서 이제 카사이. 저희 딸이 인사하고 싶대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인데 늦게 도착해서 여행 가방이 안 나왔지 뭐예요? 그래가지고 이 버스를 타지 뭐예요?
<laughs>
근데
지금 도쿄는 날씨가 좋다고 얘기해줘.
도쿄는 날씨가 좋아요.
구름이 좀 많네, 그치?
네, 난 좀 많은데 저거 높은 기차철을 타지 뭐예요?
<laughs>
근데 좀 이따 만나요.
좀 이따 만나요 해.
우리 사진으로 아빠한테 보내줄까? 안녕하세요. 전 하늘이에요. 못생겼지만 하늘이에요. 근데 <laughs> 지금 일본에 도착했거든요. 일본에? 아니 지금 외국에 도착했거든요. 근데 엄마가 얼굴에 뭐 뿌리고 있는데요. 했는데요. 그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쿄 1일차입니다. 근데 저는 카사이에 와 있습니다. 내일 디즈니랜드 가려고 오늘 내일 이틀 카사이에서 묵게 됐고요. 카사이 근처에 이제 도쿄 현지인 친구가 살고 있어서 오늘 친구 만나고 이제 주고 싶은 선물 주고, 죄송해요. 눈이 깜빡이는 게 지금 제가 눈이 엄청 뻑뻑해가지고 지금 눈이 계속 감기네요. 그래가지고 친구 만나서 선물 주고 얘기 조금 하고 뭐 한 게 없는데 이렇게 시간이 훌쩍 지났네요. <laughs> 그리고 밥은 가스토라는 이제 일본 온 국민의 패밀리 레스토랑이에요. 사이제리아랑 비슷한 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간단히 밥을 먹고 숙소로 바로 왔습니다. 딱히 기념품을 샀다던가 그런 건 딱히 없었어요. 오늘은 일찍은 아니지만 빨리 쉬고 내일 디즈니랜드 갈 거고요. 디즈니랜드 가서 열심히 다시 브이로그를 찍어 볼게요. 그럼 안녕. 내일 만나요.
근데.